자, 오늘 말씀은 창세기 18장입니다. 창세기 18장 23에서 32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니까 구약 성경이겠고 모든 성경 중에서 제일 앞에 쓰여져 있는 성경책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저와 함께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3절을 읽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집에서 또 현장에서 그 다음 절을 읽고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네, 성경 찾는 사람들 한 10초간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 22페이지에 있습니다. 시작합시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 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50의인 중에 5명이 부족하다면 그 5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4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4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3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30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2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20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의로운 사람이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주신 큰 은혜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그 읽은 이 대목은 창세기 중에서도 정말 아주 극적인 그런 장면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성경에서 가장 비극적인, 가장 슬픈, 가장 무시무시한 끝을 맞이한 파괴된 도시가 있어요. 그 도시의 이름이 뭘까요? 지금 나왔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무시무시하게 심판받고 파괴된 도시가 있어. 방금 여기 나왔어요. 여기. 두 개야, 두 개. 땡땡과 땡땡땡. 땡땡과 땡땡땡. 정답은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는 성경을 통틀어서 가장 무시무시하게 유황불로 망해버린 그런 도시입니다. 이곳이 왜 그렇게 됐냐? 그리고 지금 아브라함이 그 소돔을 향하여 고모라를 보면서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는 거거든요. 그 내용을 잠깐 화면을 보면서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과 소돔을 위해 기도한 아브라함.
인생은 한 번뿐이야. 즐겁게 마시고 놀자고. 응? 하나님은 없어. <laughs>
오, 소돔 사람들의 죄가 하늘을 찌르는구나. 소돔을 멸망시켜야겠구나.
아브라함은 소돔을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매어 달렸어요.
하나님, 소돔에는 악인도 있지만 의인도 있습니다. 그들도 함께 죽이시렵니까? 제가 소돔 성에 의인 50명을 찾는다면 그들을 용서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브라함아, 너의 간절한 마음을 알겠구나. 의인 50명을 찾는다면 내가 소돔을 용서하겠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다시 기도했어요.
하나님, 만일 의인 5명이 부족하여 45명이 되면 그래도 소돔을 멸하시겠습니까?
아브라함아, 비록 의인이 40명만 있다 할지라도 내가 소돔을 멸하지 않을 것이다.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매어 달렸어요.
하나님, 화내지 마시고 제 말씀 좀 들어보세요. 30명을 찾으면 어찌하시겠습니까?
그래, 30명만 찾아도 내가 그들을 결코 멸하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또다시 하나님께 질문을 드렸어요.
하나님, 죄송하지만 의인 20명을 찾으면 어떻게 하실 건데요?
소돔에서 의인을 20명 찾는다고. 그래, 그래도 내가 소돔을 용서할 것이다.
아브라함은 마지막으로 다시 하나님께 매어 달렸어요.
하나님, 이제 마지막인데요. 절대 화내지 마세요. 만일 의인이 10명뿐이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브라함아, 소돔에 의인이 10명만 있어도 내가 소돔을 결코 멸하지 않을 것이다.
아브라함이 기도를 끝내고 돌아갔어요. 그러나 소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여전히 죄를 지으며 살았어요.
그래서 결국 소돔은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말았어요. 그래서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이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만 거예요. 자, 우리나라가 지금 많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많은 어려움에 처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지금 지난주에 보면 우리 세교에도 그 막 코로나 확진자가 나와가지고, 그리고 저기 서동에도 그렇고 막 우리 다 엄청 조심하고 그러고 있죠. 이럴 때 목사님은 무슨 생각을 해보냐면요. 아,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의로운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통해서 이 모든 걸 이겨내고 해결해 주실 텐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더 의로운 사람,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한 사람이 아까 영상 보니까 몇 명만 있어도 하나님이 이 모든 거를 다 없애고 다 지켜주고 다 하나님이 멸하지 아니하고 그런다고 했어요? 10명! 10명만 있어도 돼, 10명! 그러니까 10명이란 게 숫자 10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얼마 안 되는 의로운 선한 사람만 있어도 이 세상이 훨씬 건강해지고 더 안전해지고 더 좋은 세상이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힘들어진 데에는 교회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정직하게 또 바르게 또 다른 사람을 생각하면서 지내질 못하니까 오히려 더 나라가 힘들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우리가 또 이렇게 교회에서 모이지도 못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말았어요. 자, 여러분 스스로도 우리 스스로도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이웃을 행복하게 하는 의로운 사람으로 살고 있는가? 아니면 옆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옆 사람에게 민폐를 끼치고 옆 사람을 화나게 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아니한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교회를 다니기만 하면 뭐하냐고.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안 되는데 온 세상이 비로 인해 비로 심판을 받을 때 의로운 사람 딱 한 명, 노아가 있었기 때문에 그 세상이 구원을 받았죠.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잘못하고 다 죽어가게 생겼어도 가장 의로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난 거예요. 근데 교회를 다니는데 오히려 민폐를 끼치면 어떻게 합니까? 그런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 스스로 돌아봅니다. 여러분이 제일 많이 끼치는 민폐 목사님 몇 개 알려드릴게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많이 끼치는 민폐. 자, 아이스크림 먹고 봉지 그냥 던지고 오기. 커피 마시고 커피잔 그냥 올려놓고 오기. 문 열었으면 문 닫고 가야 되는데 그냥 열어놔서 다른 사람 짜증나게 하기. 전부 다 조용히 전화 받아야 되는데 전부 다 자고 있는데 혼자 시끄럽게 전화해가지고 떠들어가지고 잠 다 깨우기. 목사님이 전에 SRT 타고 울산 내려갔는데 그러더라고. 극한에 있는 사람 다 자고 있고 다 쉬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아저씨하고 아주머니가 전화를 해가지고 시끄럽게 받아가지고 막 항의하고 막 싸우고 그러더라고요. 이런 게 민폐입니다. 이런 게. 그런 사람 4명이나 5명 중에 1명 교회 다니는 사람이에요. 이런 민폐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자, 의로운 사람, 여러분 의롭다고 하는 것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가능한 것인가? 어떻게 내가 해야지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가? 자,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하나님을 대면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대면은 뭐냐면 본다 이거야. 직접 본다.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거를 대면 예배라고 하는 거야. 직접 얼굴 보면서 하는 거. 근데 지금은 뭐예요? 비대면 예배죠? 직접 안 보고 온라인으로 보잖아. 비대면 온라인 예배, 뉴스에서 나오는. 우리가 지금 비대면을 하고 있죠. 진짜 의로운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을 대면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은 대면하고 예배는 비대면으로 하고. 지금은 그렇게 해야지. 그게 올바른 사람이지. 그게 당연한 겁니다. 안 그러면 민폐 끼치고 굉장히 하나님을 욕먹게 하는데요. 하나님을 직접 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려고 노력한 사람, 하나님을 직접 보고 사는 것처럼 살려고 하는 마음, 이 하나님을 대면하는 자, 그런 사람만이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보다는 다른 사람을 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타자를 위한 삶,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삶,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만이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가요, 지난주에 우리 배웠잖아요. 자기 혼자 살 수도 있었어요. 그러면 조그마한 보트 하나 만들어가지고 빨리 섬 찾아가거나 뭐 잠수함 하나 만들면 되겠지. 그러면 되지 않겠어요? 아니면 엄청 높은 빌딩 하나 만들거나, 그럼 자기는 살잖아요. 그런데 노아는 어떻게 했어요? 커다란 배를 만들어가지고 모든 동식물들과 함께 살아났죠. 그죠? 출애굽할 때도 모세가 애굽 땅 이집트를 나왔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하고만 나온 게 아니에요. 거기에는 모든 동물들과 함께 나왔습니다. 동식물들과. 자, 오늘 아브라함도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유황불로 막 미사일 같은 막 그런 걸로 막 그 유성 같은 걸로 이렇게 심판을 하신 거거든요. 그때도 아브라함이 자기 조카 롯이 있거든. 그 가족들이랑 자기만 살아도 돼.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그 소돔성을 위하여 전부 다 살려달라고 기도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보다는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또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기본적인 규칙, 법 이런 것들을 잘 지키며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내가 막 법을 막 어기면서 살면서 하나님 말씀을 막 어기면서 살면서 그 어떻게 의로운 사람이 됩니까? 하나님 말씀도 지키고 또한 세상에 있는 법도 잘 지키고 그런 사람이 돼야겠죠. 물론 이런 건 있어요. 세상의 법이 항상 옳은 게 아니거든. 그럴 땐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그 법을 넘어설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군인들이 나라를 빼앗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어려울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는 일반적인 법이 잘못됐어. 막 그 독재를 군인들이 나라를 막 뺏은 거를 정당화하는 그런 법들이 있었거든. 근데 그럴 때는 하나님 말씀으로 넘어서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와 자유를 위해서 싸우기도 하고, 왜 일제시대 때도 그랬잖아. 독립운동은 불법이었지만 독립운동이 옳은 일이었죠. 정의로운 일이었잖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정의를 찾고 이 세상에 있는 법을 통해서 이뤄내는 그런 마음을 품은 사람만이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laughs> 우리나라는 보면은 이상한 법원에서 판결을 해가지고 할만하 아닙니다. 목사님이 지금 참고 있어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상한 판결을 내가지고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힘들어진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교회 하울교회는 어떻게 했냐. 우리 하울교회 다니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은 의로운 사람이 되기를 다짐하고 간절히 그런 어떤 꿈을 꿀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그 다음에 나보다는 타자를 위한 마음을 품는 사람. 예수님 봐봐. 자기의 이익을 생각했다면 십자가에 달리지도 않았지. 우리를 위해 오지도 않았지. 그냥 하나님 옆에 있으면 될 거 아니야. 우주에 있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직접 내려오셨잖아요. 그죠? 그러면 예수님 똥 쌀 때 어떻게 했어요? 냄새 풀풀 났겠죠? 2000년 전에 수세식 세면대 있어요? 없어요? 없죠? 2000년 전에 정수기 있어 없어? 청호나이스 있어 없어? 없죠? 2000년 전에 버스 에어컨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 엄청 냄새나고 힘든데 그때 왔잖아요? 지금 와도 되는데 굳이 그때 왔잖아. 얼마나 훌륭해. 우리를 위해서 타자를 위한 삶을 사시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말씀을 토대로 정의를 만들고 이 세상의 법을 잘 지켜서 만들어가는 그런 사람만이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 의로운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예배드리는 사람 모두 의로운 사람이 되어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합시다. 목사님은, 저는요, 지난 한 주 동안 우리나라가 이렇게 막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창피하고 부끄러운지 몰라요.
목사님이 목사님이 된 이후로 가장 정말 창피하고 너무나도 속상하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밴드에 사과문도 올려놨죠? 물론 우리 교단은 잘해. 교회가 속해 있는 걸 교단이라고 하거든? 그 우리나라에 교단이 진짜 많아. 침례교도 있고 성결교도 있고 그 다음에 순복음 교단도 있고 뭐 많아. 근데 우리는 그 중에 장로교예요. 장로교회도 우리 기장, 기독교 장로회라는 우리 기장이라는 곳이 있고 예장이라는 데가 있어. 예수교 장로회 하면 이쪽은 막 200 몇십 개, 몇백 개 돼. 그러니까 우리 기장 쪽은 이런 일을 열심히 잘 하고 지켜오긴 했지만 근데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다 그건 교회가 잘못한 겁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잘못한 거예요. 미안한 마음을 품고 부끄러운 마음을 품어야 돼요, 이럴 때. 그리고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더욱 의로운 사람이 되어서 의로운 그 한 사람만 있어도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켜주시고 구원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한 명 한 명이 전부 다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이 되어갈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브라함을 통해서 의인 50명, 의인 45명, 의인 30명, 의인 20명, 의인 10명, 노아와 예수님을 보면 의인 한 명만 있어도 이 세상을 손잡아 주시고 구원하여 주심을 깨닫습니다. 우리 하울교회 다니는 모든 어린이와 성도들이, 청소년들이 바로 그 의로운 한 사람, 그 의로운 10사람, 그 의로운 30명, 50명이 되어서 이 세상을 멋지게 만들고 하나님을 속상하지 않게, 하나님을 행복하시게, 예수님이 큰 목소리로 웃을 수 있게, 웃으시게 만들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